바넘 효과는 십구 세기 곡예단에서 사람들의 성격과 특징 등을 맞추던 사람, 바넘에서 유래됐는데요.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성격이나 심리적 특징을 자신의 성격과 일치한다고 믿는 현상을 말합니다. 우리는 연기자를 섭외 가짜 퇴마사 역할을 주고 일반 사람들에게 같은 점괘를 봐주며 바넘 효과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연기자시잖아요.
예.
근데 저희가 어, 유명한 퇴마사라고 얘- 말씀드릴 거예요.
실험이 끝나면 바로 이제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제 이렇게 공개 발표를 하는 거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대본을 드릴 거예요.
심리 전문가의 자문을 얻어 완성한 보편적인 바넘 효과 실험 문구를 준비했습니다. 실험 대상자는 평소 빙의나 퇴마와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활발한 중년들로 선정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어, 저희가 간단한 사주하고 어, 집에 뭐 기운 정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똑같은 사주풀이와 똑같은 점괘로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어, 역시 운동하시는 분이라 그런지 뭐 사주상으로 봤을 때는 어, 아직 발견되지 않는 어, 숨겨진 재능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절제심과 자기 억제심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내면상으로 보면 어, 걱정과 어, 불안도 가지고 있네요. 사 대의 조상 중에서 어, 억울하게 돌아가신 여자 영혼이 있습니다. 사시는 안방에 계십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어, 그런 일들이 가끔 있습니다. 여기서 나가시면 어, 제작진이나 어, 주위 동료분들에게 상담했던 내용을 절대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실험 참가자들은 상담 내용을 말하지 말라는 약속을 지킬까요?
구체적으로 여쭤봐도 되나요? 어떤 얘기 나누는지. 예?
얘기하면 안 된다.
어,
왜 떨리지? 왜 떨리지? <laughs>
어.
상당히 맞는 부분이 있네.
맞다고 할 수 있겠죠. 좀 이렇게 두리뭉실한 얘기만 하시는 것 같아서.
현실하고도 조금 떨어진 것 같으면서도 또 뭔가 이래 와닿는 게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참가자 팔십 퍼센트 이상이 가짜 퇴마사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여쭤보니까는 발설하지 말라는 내용이 의식됐는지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분은 사실 연기자예요. 똑같은 내용을 지금 일곱 분에게 똑같은 얘기를 하신 거예요. 네. 적혀 있는. 어쨌든 집에 우환이 있다는 얘기는 다 지금 예, 없는 얘기입니다. 예.
막 사대주에 뭐가 있다. <laughs> 귀신, 귀신.
안 믿어놓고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러는 제 모습이 참 표리부동하다는 걸 지금 느꼈고요.
어. 예. <laughs> 예.
그러나 바넘 효과만으로 빙의와 퇴마, 그 모든 것을 설명할 수는 없을 겁니다.